솔브레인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솔브레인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팔공 퍼센트 상승한 삼십일만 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 대비 약 구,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삼십이만 이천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 이십만 칠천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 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구천팔백삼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솔브레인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삼십사, 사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칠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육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십 점 육칠 퍼센트에서 약 삼십이 점 삼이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약 삼십이 점 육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약 이십칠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구천구십삼억 원이며
이천이십 년 사천칠백억 대비 약 구십삼 점 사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천오백사십육억 원으로
이천이십 년 천삼십구억 대비 약 사십팔 점 팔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칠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천이백칠십사억 원으로
이천이십 년 육백사십팔억 대비 약 구십육 점 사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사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솔브레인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구 점 일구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삼십이 점 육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일 점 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칠삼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점 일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사 점 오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십이 점 구오 퍼센트, 알오이는 십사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솔브레인의 시가총액은 이조 사천사백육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십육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 매출액은 구천구십삼억 사천칠백팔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팔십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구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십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천오백사십육억 구천삼백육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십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십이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천이백칠십사억 오천백팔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육십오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십삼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솔브레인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